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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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진짜! 라일라이, 안녕하십니까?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아, 됐다. 라일라이, 반갑습니다. 위복입니다. 기존에 구독자 3만 명 이벤트 같은 것도 따로 안 하고 해서 감사도 드릴 겸 해서 한번 시작해봤습니다. 뭐야? 어?
아우, 위복아, 새해 복 많이 받아.
뭐야?
최방송 켜켜켜켜켜켜.
와, 감사합니다. 신선한 망치님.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워로드 목소리. 아, 그러면 워로드 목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신선한 망치님 감사합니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사만나 목소리로 리액션 가자.
아, 서머너요? 잠시만요. <laughs> 자, 서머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자본주의 미소 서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됐다. 자, 그러면 화면을 조금 바꿔볼까요? 계속 이것만 틀어놓으니까 좀 밋밋한 것 같아서 게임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사실 뭐야? 조심하래. 누구야? 이 사람? 갑자기 조심해 이러는데? 뭐야? 이 사람 얼굴도 없어. 뭐야? 뭐야? <laughs> 이 사람 뭐야? <laughs> 뭐야 이 사람? 어떻게 알고 오셨지? <laughs> 아, 무서워. 그러면 한우마탄을 한번 가볼까요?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한우마탄 같이 가실 분이 계시려나? 저 이거 처음 해봐요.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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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신기해. 일단 바드님 오셨어요. 바드 받고. 그냥 위에 순서대로 먼저 받을게요. 와, 진짜 빠르다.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네네. 내가 쳐주겠어. 내가 쳐주겠어. 자, 오케이. 에? 이거 아닌가? 파괴 아닌가? 아, 아니구나. <laughs> 망했다. 아, 알아요. 아는데. 아니, 아는데 실수한 거예요. 아이, 단단해. 어딜 감히 가만히 있어. 오케이, 카운터 내가 칩니다. 카운터 내가 칩니다. 아, 잠깐만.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거 뒤졌어. 일로와. 딱대. 바로 무력화. 자, 자, 무력. 오케이. 대가리 딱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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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자분들. 아, 아직 아닌가? 이수 아닌가? 아, 일수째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재입장 할게요. 아, 탈주 논란. 아, 이렇게 논란 막 이렇게 만들게 하지 마세요. 아, 야, 사사게. 아, 왜? 아, 신고하지 마세요. 아, 사사게 스타 안 될 거예요. 봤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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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내가 쳤다, 내가 쳤다, 내가 쳤다. 이번 나 친다, 이거. 아! 아씨. 아, 이런 젠장. 아, 이거 내가 친다.
가자! 아!
존나 아프네.
안돼! 죄송합니다. 이 카운터가 써버렸어 실수로. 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이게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나 오늘 카운터 너무 못 치네. 원래 이렇게 못 치지 않거든요 저. 아, 이게 말하면서 하니까 잘 안 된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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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가만히 서 계시길래 안 되는 줄 알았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와, 첫 방송인데 이렇게 시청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위봉님 내내 그 목소리로 하시면 목 안 아파요 하시는데 목 별로 안 아팠습니다. 아, 근데 저 사실 레벨은 지금 1545인데요. 제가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딜 사이클 이런 것도 지금 잘 몰라요. 그래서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 딜 왜 저렇게 해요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 접었네 접었어 하시는, 안 접었습니다. 저 그래도 게임 되게 열심히 했어요. 봐요, 에포나도 3개나 깼어요. 한 개도 안 돌았네. 아! 아! 하나도 안 했네. <laughs> 아, 휴식 게이지 너무 많이 쌓였다. 속보, 위기의 복학생 휴식 게이지 해명 못해. 아니 내가 일주일에 게임을 하루 이틀밖에 못하는데 당연히 쌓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말 나온 김에 지금 한판 돌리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잘해야 되니까 워로드로 빙의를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워로드로 진행해보겠습니다. 가자! Go go! 여기선 풀딜 박지 말고 1파괴 가실까요? 1파괴 하겠습니다. 1파괴, 1파괴, 1파괴. 뒤졌어! 아이, 간지러! 대가리 딱 대! 파이어! 파이어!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이거 <laughs> 안 돼! 이게. <laughs> 아, 잠깐만. 아, 저희 살살 딜 좀 합시다, 여러분. 살려드릴게요. 가자! 버스트 캐논! 아! 죽을 뻔했다. 아! 잠깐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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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큰일 날 뻔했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이 정도는 제가 아예 죽지도 않고 잘할 수 있죠. 근데 노바온이 나 시장 없어. 잠깐만, 나 시장 없어. 시장. 잠깐만. 잠깐만, 나 시장 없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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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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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개새끼야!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다 피했는데.
<laughs> 아, 누클했다. 죄송합니다. 누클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사사계죠? 여기 지인 데리고 스코하는 길드가 있어서 박제 좀 하려고요.
아, 쉽지 않네요. 말하면서 게임하는 거. 저 캐릭터 몇 개 있냐면요. 잠깐만요. 저 캐릭 몇 개냐면요. 4개 정도 키웁니다. 캐릭터 바뀔 때마다 목소리도 바뀌는 겁니까? 하시는 건데 맞습니다. 그 가면의 힘을 빌려야지만 성대모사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비아키스요? 근데 제가 얘는 본캐라서요. 쿠크세이튼하고 아브레슈도 가야 되거든요. 아, 근데 쿠크세이튼 같은 거는 하면 진짜 너무 스코할 것 같은데 내가 그냥 쿠크 할게요. 쿠크 할게요. 오, 빨라 빨라 빨라. 나이스. 오, 완전 들잭팟인데 이러면. 자, 그러면 출발해보겠습니다. 카운터. 아, 여러분 깜놀 주의요. 깜놀. 뭐야, 나 죽었어? 뭐야? 뭐야, 나 지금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 죄송해요. 제가 렐리 할게요. 아니 나 왜 죽어있어? 아, 왜 죽어있냐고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왜 죽어있냐고. 안 보였잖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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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니 오늘 너무 <laughs> 긴장을 해가지고. 대가리 딱 대! 배시! 바스트! 카! 아! 차지스테가! 배시! 샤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야, 딜 짱 많이 들어간다. 오 예. 이런 나를 살아보겠어. 안 되는구나. 아, 이게 이런 나를 못 사는구나 이거. 아, 하나 더 배웠다. 하나 더 배웠다. 아니야, 하나 더 배웠. 아, 어차피 깬 거였어요 여러분. 누클 아니거든요. 이거 누클 아닙니다. 특별히 오늘 제 방송 지원하는데 도와주신 망치님을 잠깐 불러볼까요? 안녕하십니까 망치님.
라이라이.
라일라이 망치님 반갑습니다.
아 근데 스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아 3법을 영맹 드릴게요. 영맹.
3법을 용맹 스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 바드.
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컨셉 유지하느라 바빠 죽겠. 아니 지금 컨셉. 이나브 지금. 아이고. 아! <laughs>
저기 바드님 저기요. 야, 이 장난 아니야 진짜.
이거 컨트롤 이슈. 컨트롤 이슈.
야, 이 새끼 너 이 새끼 다 네 얘기였지 애니메이션 너.
컨트롤 이슈. 아, 죄송합니다.